예, 방금 소개받은 에스케이텔레콤 박병관이라고 합니다. 저는 저희 회사 글로벌 에이아이 테크 사업부에서 기술, 기반 기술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어, 아까 뭐 하정우님 오늘 저희 뭐 좋은 말씀 너무 많이 해주셔가지고 이거 제가 준비한 거랑 너무 많이 겹치는데 <laughs> 이거 무슨 말을 해야 되나 굉장히 고민이 많이 됐고, 사실은 올 때부터 그게 고민이 됐어요. 아, 두 번째인데 많이 겹칠 텐데 그 생각을 되게 많이 했는데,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저희가 어떻게 활용하고 있는지 실제 활용 예시를 좀 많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뭐 아까도 많은 얘기 나왔는데 generative 에이아이에 대해서 말을 하지 않을 수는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은 항상 이런 얘기를 하다 보면 이제 저희가 이제 항상 정의부터 얘기를 하잖아요. 그래서 generative 에이아이는 무엇인가? 아까 많은 얘기도 있었지만 저도 똑같이 물어봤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깜짝 놀랐어요. 어, 사람들이 다 생각하는 게 비슷하구나. 저도 챗지피티에 물어봤습니다. 아까 어, 대표님도 말씀해 주셨지만 저희 에이닷에 물어봤어요. 저도 물어봤는데 일단 얘네들은 어떻게 하는지 저 궁금해서 아, 물어봤습니다. 이렇게 왼쪽에 이렇게 막 많이 나와 있는데 이게 이제 제 빨간색 쳐진 게 제가 생각했을 때 중요한 내용이라고 쳐진 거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걸 다시 한번 요약을 해줘 라고 했더니 생성형 인공지능은 다양한 형태의 데이터를 생성하는 능력을 지닌 인공지능입니다. 텍스트, 이미지, 음성 등 다양한 분야에서 활용되며 딥러닝과 신경망을 기반으로 작동합니다. 응용 분야로는 자연어 생성, 이미지 생성, 음성 생성, 음악 생성, 게임 개발 등이 가능합니다. 네, 굉장히 정리 잘해줘. 그래서 저도 이거 보고 아, 여기다 살을 붙이면 되겠다. 우리 회사가 어떻게 하고 있는지를 이거 기반으로 말씀을 드리면 좋겠네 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저희가 흔히 말하는 생성형 에이아이, 저도, 저도 이제 에이아이 분야에서 오래 일했지만 생성형 에이아이라는 단어를 저도 생각해보니까 언제부터 들었지? 라고 했었을 때 작년 말, 올해 초, 뭐 물론 그 전부터 있긴 했었지만 가장 많이 사용되던 게 요즘 근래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전 에이아이하고 뭐가 다른가? 그래서 이거 역시 저도 챗지피티에 다시 한번 물어보고 대신 표로 정리를 좀 해달라고 했습니다. 네, 좀 보기 편하게. 그래서 학습 방법이 기존의 기축 기반에서 뭐, 뭐 딥러닝 기반으로 바뀌었고 데이터 요구량이 훨씬 많고 유연성이 일반 측면에서도 보면 일반화 성능이 너무 좋기 때문에 다양한 작업을 가능하고 또 창의성도 좋고 지능 수준도 높고, 네, 다 아는 내용이죠. 그래서 이런 것들로 인해서 다양한 분야에 이제 아까 생성형 에이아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 하정우 센터장님도 말씀해 주신 것처럼 보면은 텍스트 생성형 에이아이가 가장 이제 뭐 많이 언급이 되죠. 그래서 이제 엘엘엠이라고 하는. 그래서 이천이십, 어, 작년 십일월에 오픈에이아이에서 챗지피티가 나오고, 아, 불과 한 삼 개월, 사 개월 후에 지피티포가 나오고, 비슷한 시기에 라마가 나오고 메타에서, 그리고 올해 칠월에 라마 투라고 해서 커머셜로 쓸 수 있는 라이센스 형태의 기술이 공개가 되고, 구글에서도 바드라는 게 공개가 되고, 오픈에이아이와 쌍벽을 이루는 스타트업인 앤트로픽에서도 클로드라는 게 칠월에 클로드 투가 뭐 칠월 달에 공개가 되고, 그리고 라마의 베이스가 된 알파카, 비큐나 여러 동물들 시리즈가 막 나옵니다. 막 나오고 있었어요. <clears throat> 또 한 분야가 어디, 어떤 분야냐면 actionable 생성형 에이아이입니다. 이게 뭐냐면 그냥 말만 하는 게 아니라 실제로 서비스가 가능할 것 정도로 얘가 생각을 해서 서비스를 연결할 수 있는 툴도 예, 많이 개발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많이 쓰이고 있는 LangChain, 뭐 LlamaIndex 이런 여러 가지 오픈소스 기반의 예, actionable 생성형 에이아이가 또 많이 발전을 하고 있습니다. 또 한 분야가 이미지 생성 분야입니다. 이미지 생성 분야는 이것도 역시 오픈에이아이가 이십일 년 일월 달에 달리를 내놓으면서 시작이 됐는데, 어, 작년에 이제 구글도 이미지젠이라는 것도 나오고, 그리고 작년 한 팔월쯤에 Stable Diffusion을 이용한 Stability 닷 에이아이라는 스타트업이, 어, 기술을 내놓으면서 굉장히 각광을 받았고, 그거의 업그레이드 판이 또 네, 칠월 달에, 올해 칠월 달에 나왔습니다. 이제 또 한 분야가 오디오 생성 분야입니다. 오디오 생성 분야도 뭐 메타, 구글, 엠에스 대-, 다양하게 많이 하고 있는데, 메타의 사례만 먼저 좀 말씀을 드리면, 어, 올해 유월 달에 VoiceBox라고 해서 한 육 개국의 언어를 음성 합성이 잘 될 수 있는 형태로 저희가 고-, 아, 그러니까 메타에서 공개가 됐고, 또 팔월 달에 AudioCraft라고 해서 텍스트를 넣으면 거기에 해당하는 음악이 만들어지거나 사운드 이펙트가 생성되는 그런 기술도 공개가 됐습니다. 그리고 Seamless 엠포티라고 해서 올해 또 팔월 달에 내가 지금, 제가 지금 얘기하고 있는 거를 영어로 번역을 해서 영어 음성으로 나갈 수 있을 정도로 네, 그렇게까지 발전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는, 어, 어떻게 보면 이제 개괄적인 외부 동향 포함해서 generative 에이아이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그러면 저희 에스케이티에서는 어떻게 하고 있느냐, 거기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어, 일단은 저희도 이제 텍스트 생성형 에이아이인 엘엘엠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릴게요. 그러니까 저희 로드맵을 좀 말씀을 좀 드리려고 하는데요. 과거에 저희가 어떻게 개발을 했고, 현재는 어떻게 하고 있으며, 미래에는 어떻게 할 예정인지 이 순서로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과거에는 저희도 이제 제너럴한 모델을 많이 만들고 그것도 공개도 하고 그렇게 했었습니다. 그리고 현재는 대화형 인터페이스를 가진, 예, 저희 아까도 마-, 말씀 많이 나-, 나왔지만 에이닷에 저희가 이제 대화형 모델을 저희가 개발을 하고 있고, 앞으로는 조금 더 task에 집중된, 프로덕트에 좀 집중된 그런 제품을 만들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십구 년부터 저희가 한국어가 가능한 코버트를 시작으로 저희가 GitHub에 공개를 했고, 이십 년에 코지피티 투를 저희가 공개를 했고, 이십일 년도에 코바트도 개발을 해서 저희가 공개를 했습니다. 이게 저희가 이제 과거 했던 거고, 어, 현재는 저희가 작년에, 작년부터 에스케이티 에이닷이라는 에이아이 비서 서비스를 저희가 런칭을 했습니다. 이 비서 서비스를 어떻게 쓸 수 있냐면, 아까 뭐 슈퍼앱 얘기도 많이 나왔지만은 이 대화창 안에서 저희가 분류하기에는 한 세 가지 정도, 어, 대화가 있다고 저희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가 task oriented형 대화. 그거는 뭐냐면 날씨 알려줘, 뭐 환율 알려줘 하면은 그거에 대해서 답을 해주는 그런 게 있고, 또 하나는 감성형 대화입니다. 내가 그 인공지능하고 실제로 대화하듯이 대화할 수 있는, 그러니까 농담 따먹기도 할 수 있고 뭐 이런 대화가 가능한 그런 감성형 대화도 가능하고, 또 하나는 지식형 대화라고 해서 내가 뭘 물어보면 전문적인 답변을 해줄 수 있는 이 세 가지 대화가 한 창에서 가능한 저희 서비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제 지식형 대화인데요. 모기 피하는 법 알려줘 라고 하면은 이렇게 모기 피하기 위해서는 다음과 같은 방법을 추천합니다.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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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lah. 네. 분명히 여기 어딘가는 약간 틀린 답도 있을 거예요. <laughs> Hallucination이 항상 있으니까요. 그리고 이제 좀 더 저희가 이제 저희의 기능을 조금 더 재미있게 설명을 좀 드리려고 이제 준비한 건데, 예를 들어서 꽃보다 남자 장-, 명, 명장면이 있습니다. 뭐 금잔디가 윤지를 바라보며 쳐다본다. 뭐 왜 그렇게 쳐다봐? 그러면 그냥 신기해서 뭐 이런 대화가 있다고 치면, 이거를 저희 에이닷에 전라도 사투리로 바꿔줘! 라고 하면은, 제가 이제 전라도 사투리 잘 <laughs> 못해가지고 죄송한데, 네, 뭐 전라도 사투리 하면은 아따 신기해서 그러제, 뭐 아니면 내 맘속에 비상별이 울리면 항상 선배가 나타난단께, 뭐 이렇게 할 수도 있고, 아니면 요즘에 유행하는 엠비티아이의 T형, 너 T지? 뭐 이런 얘기 되게 많이 하잖아요. T형으로 바꾼다면 여기 보시면 초-, 초록색에 보시면 그게 왜 신기한 거야? 굉장히 진지하게 물어보죠. 사고형으로. 그 다음에 그 밑에 대답을 보면 내가, 내가 너를 도와주는 게 당연하잖아. 너는 내 후배니까. 이런 식으로, 어, 문체도 바꿀 수 있는 그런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제 다음은 이제 저희가 준비하고 있는 건데, task에, 그러니까 범용적인 뭔가 모델보다는 저희도 이제 좀 task에 집중된 모델을 개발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 중에서 제일 중요한 게 이제 인프라인데요. 어, 이천이십삼 년 유월 기준으로 슈퍼, 세계에 있는 슈퍼컴퓨터 순위를 발표를 했는데, 거기에 에스케이텔레콤이 국내 기업 중에 이 위 수준이고 전 세계적으로는 한 사십칠 위 정도의 지피유 팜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뭐 이런 지피유 팜을 잘 활용하기 위해서 데이터도 계속 저희가 증가시키고 있고, 모델 크기도 여러 형태로 가지고 증가시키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아까 하정우 센터장님도 비슷한 얘기를 하셨는데, 저희도 챗지피티를 내부에서 쓰는 부서들이 있어요. 근데 그, 그 부서들의 가장 큰 문제가 뭐냐면 비용입니다, 사실. 처음에는 좋다고 쓰세요. 근데 문제는 어, 이 과금 체계가 그러니까 일반적인 에이피아이를 생각을 하시면 그냥 콜, 그러니까 몇 번, 한 번 호출하면 얼마, 뭐 두 번 호출하면 곱하기 이 이렇게 되어 있는데 얘네들 과금 체계가 글자 단위예요. 내가 입력한 글자랑 내뱉는 글자의 숫자를 봐서 글자 크기가 많으면 많을수록 돈을 많이 지불하게 됩니다. 근데 이 띄어쓰기, 그러니까 입력으로 들어가는 띄어쓰기가 한글에 특화되지 않았어요. 그래서 실제로는 한 세네 배의 비용이 듭니다. 그냥 한국어 특화에 대해 어, 그런 단어로 한 것보다. 그래서 저희가 한국어에 좀 특화된 그런 한국어 처리에 특화된 tokenization을 저희가 개발을 했고요. 그리고 약간 범용적으로 이게 어떤 능력이 있는지 저희가 좀 테스트를 해봤습니다. 그래서 뭐 대학 수학능력시험에 있는 국어 영역을 저희가 테스트를 해봤는데 뭐 지피티, 지피티 포가 월등 좋기는 합니다. 근데 얘들은 이제 알려지진 않았지만 굉장히 모델이 큰 거고, 저희랑 비슷한 크기의 뭐 지피티 삼 점 오나 라마에 대와 비교를 해봤을 때도 저희가 우위에 있는 것도 확인을 했습니다. 그렇게 해서 저희가 저희 엘엘엠이 범용적인 특성은 가지고 있구나 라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아무래도 프로덕트다 보니까 이게 비용하고 굉장히 연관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학습 시간을 줄여야 되고 비용을 절감시킬 수 있는 기술들도 저희가 적용을 하고 있습니다. 아, 마지막으로 이제 알엘에이치, 이거 강화학습입니다. 아까도 비슷한 얘기가 나왔는데 얘가, 그러니까 엘엘엠이 거짓말을 하진 않아요. 근데 우리가 원하는 형태의 답변이 있을 거거든요. 예를 들어서 성적은 좋지만 돈이 없으면 유학을 못 가나요? 라고 물어봤는데 왼쪽처럼 어 그냥, 그냥 이렇게 성적이 좋아도 학생 신분으로 돈이 없으면 유학 갈 수 없습니다. 이렇게 대답하는 것보다는 좋은 성적을 가지고도 경제적 상황이 좋지 않아 유학 가는 것이 불가능할 수 있습니다. 유학에서는 많은 비용이 필요, 소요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를 극복하기 위해서 학생 혹은 부모님이 미리 계획을 세우고 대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누구든지 다 오른쪽에 있는 대답을 선호할 거잖아요. 그래서 엘엘엠은 어떻게 대답할지 모릅니다. 다만 오른쪽 같이 대답할 수 있는 형태로 튜닝할 수 있게 사람의 preference를 가질 수 있는 형태로 강화학습을 저희도 적용을 하고 있습니다. 어, 그 다음에 저희가 이제 통신회사다 보니까 저희 회사에 있는 서비스를 고도화하는데 어, 저, 이 엘엘엠 기술을 쓰고 있는데요. 예, 대표적인 요-, 예약, 예, 이제 통화 예약입니다. 이게 에이닷 앱이고, 에이닷 앱에 보면은 통화 요약이라는 메뉴가 있어요. 여기 보시면 이게 내가 통화했던 예약을 한 줄로 요약한 겁니다. 한 줄로 요약한 것 중에 하나를 선택하면 실제로 그 통화 내역을 저희가 다 음성인식을 해서 텍스트로 다 떨어뜨려 놨습니다. 그리고 그 중에서 일정이 있는 부분은 일정의 그 일정 내용을 파악을 해서 실제로 캘린더 앱에 연동시킬 수 있게 저희가 어, 서비스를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어, 우리 회사, 그러니까 저희 텔레콤에서 제일 중요한 통화 서비스를 고도화하는데 엘엘엠을 잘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뭐 enterprise 입장에서 그러니까 어, 저희가 이제 기업형 서비스를 위해서는 예를 들어서 뭐 법령 질의응답이나 업무 문서 요약 같은데 잘 쓸 수 있도록 저희 모델을 튜닝을 하고 있습니다. 아, 또 이 말씀을 또 한번 드려야 되긴 하는데요. 저희가 이제 글로벌이랑 multi 엘엘엠 전략을 쓰고 있습니다. 이게 무슨 말씀이냐면 사실은 범용적인 엘엘엠을 만드는 거는 신기한, 신기한 시기는 약간 지난 것 같습니다. 실제로 돈이 되고 사업에 쓸 수 있는 형태로 만들어야 되는데 가만 보시면 범용적인 기능보다는 주로 보면 검색이나 큐에이에 쓰거나 생성을 하거나 요약을 하는 이런 특정 기능을 잘하는 엘엘엠이면 충분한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쪽에서도 저희가 자체적으로 개발한 것도 있지만 어, 아까 말씀드린 앤트로픽하고 저희가 협력을 맺어서 이런 기술 교류도 하고 있고 실제로 투자도 했고요. 그래서 이런 걸 바탕으로 어, 저희가 이제 Global Telco Alliance라는 걸 맺었습니다. 이게 뭐냐면 저희 회사 같이 각국에 보면 telco 회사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전화통신 회사들이 많이 있습니다. 도이치텔레콤이라든지 뭐 아랍의 이엔이라든지 싱가포르의 싱텔이라든지. 근데 이런 회사들이 use case가 거의 비슷합니다. 같은 통신회사다 보니까. 그래서 저희의 경험을 이쪽 통신회사들에게 전달하고 글로벌로 진출하는 그런 계획도 가지고 있습니다. 이제 그 다음에는 이제 multimodal 기술에 대해서 조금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이제 multimodal이라고 하면은 뭐 음성, 뭐 영상 여러 가지 있지만 일단 영상 중심으로 말씀을 드리면 뭐 그런 말이 있잖아요. 백문이 불여일견이란 말. 그, 그만큼 사람들은 시각 정보에 굉장히 민감하거든요. 그래서 이미지가 포함된 트위터의 리트위, 리트윗 확률이 뭐 조금, 그러니까 그런 확률이 한 백오십 퍼센트 높다라는 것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챗지피티 이후에 나온 지피티 포에서도 엘엘엠에 이미지가 들어갈 수 있는 형태로 개발을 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엠에스에서는 빙챗은 이 지피티 포를 활용해서 서비스를 하고 있고, 구글 바드에서도 multimodal 입력이 가능하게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저희 에스케이텔레콤도 비슷한 기술을 개발을 하고 있고, 네, 그 내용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뭐 비슷한 내용인데요. 뭐 이천이십이 년부터 여러 가지 기술이 나왔습니다. 나오긴 했는데 구글이나 세일즈포스나 딥마인드나 이런 데서 이미지를 인식하는 기술들이 많이 나왔습니다. 근데 올해 삼월에 지피티 포가 나오면서 이렇게 거의 한 달에 한 번씩 굉장히 좋은 기술들이 막 나오고 있어요. 이만큼 트렌드화 되고 있고 엘엘엠뿐만 아니라 multimodal 기술도 이렇게 트렌드하게 가고 있고, 어, 처음에는 이미지를 시작했지만 오디오, 비디오, 그 쓰리디 입력까지 받을 수 있게 다양한 multimodality를 엘엘엠으로 입력받을 수 있는 추세로 발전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건 이제 예시인데요. 이게 왼쪽에 있는 게 구글 바드에 있는 예시입니다. 이렇게 이 사진을 주고선 이 사진을 설명해봐 라고 하면은 이게 지금 골드, 골든 리트리버인지도 얘가 알고, 그 다음에 세포트도 알고, 그래서 이 두 가지의 정보를 가지고 여기 이 이미지를 설명해 주는 것도 가능하고, 여기 오른쪽 빙챗은 뭐냐면 이미지를 저렇게 주면 이 이미지가 어디야? 라고 얘기하면은 어, 이건 열대에 있는 섬이야. 그리고 이 이미지를 가지고 있는, 아니면 이 이미지와 비슷한 웹사이트를 연결해 주는 그런 기능들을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 에스케이텔레콤은 어떻게 하고 있냐? 저희는 이제 에이닷 중심으로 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투, 크게 두 가지입니다. 이미지를 텍스트로 바꾸는 기술하고 텍스트를 이미지로 바꾸는 기술인데, 어, 원리는 간단합니다. 이미지하고 텍스트하고, 어, 그러니까 이런 이미지는 이런 텍스트의 의미를 갖는 거야 라는 거를 같이 학습을 시킵니다. 그렇게 되면 텍스트를 넣으면 비슷한 이미지가 나오고, 텍, 그러니까 이미지를 넣으면 비슷한 텍스트가 나오고, 이런 원리고, 아까 저희가 말씀드린 것처럼 에이닷 서비스는 한글 서비스이기 때문에 한 이십육억 장의 한글 디비를 저희가 쌓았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왼쪽에 있는 그림을 보시면 이게 퍼블릭 데이터도 굉장히 많아요. 퍼블릭 데이터도 굉장히 많은데 그냥 영문으로 된 것도 많고 문화적 특성이 없, 그러니까 한국의 특성 잘 안 맞는 것들도 많기 때문에 그냥 그런 데이터만 쓰면 왼쪽에 있는 그림을 보시면 다양한 종류의 음식으로 가득 찬 테이블, 뭐 이 정도밖에 안 나와요. 근데 이제 한국적인 특성을 가지는 이미지들을 많이 학습을 시키면, 그래서 정부에서 제공하는 에이아이 허브도 저희가 굉장히 잘 이용을 하고 있는데, 그렇게 하면 캡션이 어떻게 바뀌냐면 원목 테이블 위에 밥, 어묵탕이 담긴 그릇과 계란 후라이가 놓여 있네요. 이렇게 조금 더 자세하게, 그래서 가끔씩 보면 깜짝깜짝 놀랄 때가 있습니다. 그렇게, 어, 음식들을 특히 저희가 이제 신경 많이 쓴 게 한국 문화에 특화된 게 뭐가 있을까라고 생각했었을 때 음식, 장소 이런 거에 저희가 신경을 많이 썼습니다. 그리고 브랜드, 그렇게 해서 저희가 서비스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올해 이월 달에 처음 이제 왼쪽에 있는 이미지 대화, 그러니까 이 대화를 하는데 예를 들어서 우유 맛이 최고지라고 했는데 이제 챗봇이 오, 저도요, 바닐라 아이스크림은 정말 맛있어요 라고 대답을 할 때 아이스크림 화면도 같이 보여주는, 그렇게 해서 조금 더 시각적인 정보를 많이 줄 수 있게 개발을 했고, 올해 이월 달에는 이미지를 업로드를 하면 대화가 가능하게, 예를 들어서 지금 저희 이제 에이닷인데, 그래서 이미지 하나를 찍습니다. 찍으면 여기 잘 안 보이는데 요 간판에 보면 Brown Bench Coffee라고 쓰여 있습니다. 간판에. 그래서 Brown Bench 커피 매장은 커피 맛이 좋기로 유명합니다. 흰색 파라솔로 인해 매장이 더 깔끔하고 시원해 보입니다. 그러면 우와, 여기 가도 될까? 라고 하면 그 다음부터 위에 있는 내용을 가지고 참조를 해서 대화를 할 수 있게 하는 기술을 저희가 유월 달에 네, 적용을 했습니다.
그 다음은 이제 이런 이미지를 이렇게 설명해주는 기술이 있으니까 저희가 제일, 저, 제일 처음 이제 생각났던 게 뭐냐면, 아, 시각장애인, 시각장애인 분들께 굉장히 도움이 되겠구나라는 생각을 해서 저희가 투아트라는 국내 스타트업하고 또, 어, 협업을 맺어서 저희 기술을 적용을 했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렇게 이미지를 찍습니다.
진열대에 진라면과 참깨라면이 놓여 있고 그 아래에는 가격표가 붙어 있어요.
아까 진라면 보셨었죠? 그래서 육개장 사발면을 찍으면
육개장 사발면을 들고 있는 손이 보이고 그 뒤로 진열대에 놓인 컵라면들이 보이네요.
네, 이렇게 인식해서 설명해주는, 그래서 장애인들께 많은 호평을 받고 있습니다.
허니버터칩 한 봉지가 진열대에 놓여 있고 가격표가 붙어 있어요.
네. 그래서 이제 지금까지는 저희가 실제 서비스하고 있는 거고, 그 다음부터는 저희가 이제 준비하고 있는 건데, 그 이미지를 보고선 큐 앤 에이를 할 수 있는 서비스도 저희가 준비를 하고 있고, 또 하나는 상품을 이렇게 사진만 보여주면 오른쪽에 있는 저 다이아몬드 사진을 보여주고 이거에 대해서 캐치프레이즈를 만들어줘 하면은 저렇게 캐치프레이즈도 만들 수 있는 것도 저희가, 어, 준비 중에 있고, 또 하나는 상품 검색입니다. 예를 들어서 사진 중에 뭐 이런 진라면, 아까 보여드린 진라면 사진을 올리면 얘가 에이피아이를 찾아서 이 상품이 있는, 어, 사이트로 연결해 준 것까지 저희가 테스트를 하고 있고 서비스 준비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저걸 누르면 실제로 저 라면을 파는 사이트로 연결되는 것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은 이제 표나 그래프를 인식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피디에프를 넣고 거기에 있는 내용으로 응답 질의하는 거는 엘엘엠이 잘 합니다. 근데 문제는 뭐냐면 그 피디에프의 중간중간에 보면 중요한 정보는 가끔씩 표나 그래프로 녹아 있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근데 이제 표나 그래프를 읽지를 못하면 이게 안 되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표나 그래프를 얻을 수, 그러니까 인식할 수 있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이십삼 년 broadband 영업이익 예정치는 얼마야? 라고 하면은 저 이십삼 년치를 표에서 읽어서 삼백이십육억이요 라고 알려주고, 예를 들어서 이런 그래프가 있다라고 하면 에스케이텔레콤의 영업이익이 가장 낮은 해는 언제야? 라고 하면 저것들 다 해석해서 이천십구 년입니다. 이렇게 인식할 수 있는 기술도 저희가 준비 중에 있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는 동영상 검색입니다. 예를 들어서 이제 동영상 링크를 하나 올리고 이 동영상 링크 내용 중에 저 이 query로 분홍색 치마를 입은 여성이 나오는 장면들을 찾아줘 라고 하면 이 동영상을 다 서치를 한 다음에 이 동영상에 분홍색 치마를 입은 골프하는 장면을 찾아주는 얘기입니다. 보시면 이렇게 골프를 치는 분홍색 치마를 입은 여성이 나오는 장면을 보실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나오는 장면도 이렇게 잘 찾아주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까지는 이미지를 이해해서 텍스트로 변환해주는 이해 기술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다면 이미지를 생성하는 기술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뭐 사실은 Stability 닷 에이아이에서 나오는 그 <clears throat> Stable Diffusion이라는 기술은 굉장히 유용합니다. 그래서 근데 그, 그 기술만으로 그럼 서비스가 가능하냐? 그렇지는 않고요. 거기에 어, 추가로 ControlNet이나 뭐 inpainting 같은 다른 테크 에셋들이 붙어야 되고, 그리고 사용자들이 편하게 쓸 수 있게 유아이도 입혀야 되고, 이런 기술들이 다 합쳐져서 뭐 미드저니니 어도비의 파이어플라이니 뭐 이렇게 많은 서비스들이 지금 제공이 되고 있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그 근간에는 Stable Diffusion이라는 네, 근간 기술이 있습니다. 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Stable Diffusion도 텍스트와 이미지를 동시에 학습시켜서 내가 텍스트를 치면 거기에 해당하는 이미지를 그려주는 역할을 하는 그런 모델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Stable Diffusion을 기반으로 저희 서비스에 맞게 고도화를 했고요. 그래서 개인화 모델이 가능한 생성 기술 개발도 했고, 그리고 한국어를 넣었을 때, 한국어 프롬프트가 넣어, 들어갔었을 때 해당하는 이미지를 만들 수 있게, 그래서 한국어 페어를 만들었고, 저희가 그 다음에 서비스를 위해서 high quality 디비도 구축을 했습니다. 근데 제일 더 중요한 거는 이런 기술만이 있는 게 아니라 이 기술을 실제 서비스에 적용하고 사용자의 피드백을 받고 계속 이렇게 선순환하는 구조가 되게 중요한데, 그래서 저희가 에이닷의 포토 서비스에도 적용을 하고 있고 사내 도메인 특화 서비스에도 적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네, 아까 비슷한 얘기인데요. Stable Diffusion에 저희 한국어 모델을 만들고 text to image를 만들고, 근데 그 중에 내 사진을 넣으면 내 사진에, 그러니까 내 사진을 넣으면 내 얼굴을 인식해서 내 얼굴이 들어간 사진을 만들어낼 수 있게 개인화된 모델을 만들어야 되고, 또 하나는 저희가 또 하나 준비했던 건 뭐냐면 한 장의 이미지를 가지고 동영상을 만들었으면 좋겠다. 그래서 이미지를 가지고 동영상을 생성하는 것도 저희가 어, 준비를 했습니다. 그래서 에이닷 포토 서비스에 여러 가지 기능들이 있지만 오늘은 에이아이 모션 프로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네, 요즘 유행하는 거죠. 네, 이렇게 해서 내 얼굴을 넣으면 아, 나랑 비슷한 뭔가가 있는데 이쁘게 나오는. 근데 이런 게 보면 항상 나는 나랑 비슷하다고 생각하는데 남들은 나랑 안 닮았다고 얘기를 해요. 왜냐면 나는 만족하거든요. 근데 사실 나의 모습은 아니거든요. 약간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근데 타사 서비스 어떤 게 달라? 아이디는 유지되고, 그러니까 내 얼굴을 닮으면서도 표현력이 좋아. 그리고 최소 학습 이미지. 이게 서비스에서 굉장히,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셀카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 많지 않거든요. 근데 그런 사람들한테 다섯 장 입력하세요, 열 장 입력하세요. 이게 굉장히 어려운 일이에요, 사실. 그래서 그 이미지를 수를, 그러니까 입력으로 들어갈 수 있는 이미지 수를 줄이는 게 굉장히 중요한 기술이라고 생각합니다. 서비스 측면에서 특히.
그래서 개인화 모델을 먼저 학습을 온라인으로 합니다. 내가 사진을 이렇게 한 네 장, 다섯 장 입력을 하면 개인화된 모델, 개인화된 모델이라는 게 뭐냐면 텍스트 인풋을 넣는데 다른 사람이 아니고 내 얼굴이 나올 수 있게 그렇게 개인화 모델을 온라인으로 학습을 합니다. 그때 중요한 거는 나를 닮아야 되고, 근데 나를 닮으면서도 어딘가 이뻐야 돼요. 안 이쁘면 또 안 좋아요. 그래서 나를 닮으면서 이뻐, 이쁘게 나오는 그 줄타기를 굉장히 잘해야 됩니다. 그, 그런 모델을 저희가 만들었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학습에 필요한 입력 영상을 최소화할 수 있는 기술을 개발을 했습니다. 근데 또 하나 저희가 또 신경 쓴 게 뭐냐면, 이렇게 하면 뭐 예를 들어서 나, 내가 있고, 근데 뭐 이렇게 석양이 있는 것처럼 그려줘라고 하면은 이게 그리는, 그릴 수 있는 구도가 굉장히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잖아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어, 세 번째 그림을 보시면 굉장히 이상한 그림이 나올 경우도 있습니다. 근데 이거를 잘 컨트롤을 해야 돼요. 아, 사람 얼굴이 잘 나오는 게 제일 중요하고 그 다음에 배경을 깔아줘. 그래서 이런 제어 기술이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저희가 이런 기술을 개발을 했고, 그 다음에 스타일을 강화할 수 있는 모델을 개발을 했습니다. 그 다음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렇게 한 장의 영상이 이렇게 만들어졌어요. 만들어졌는데 이걸 움직이고 싶은데, 예를 들어서 드라이빙 동영상은 이렇게 레퍼런스 동영상이에요. 저렇게 웃는 얼굴이 나올 수 있게. 이걸 보시면 이 한 장의 영상이 저 레퍼런스 동영상이 웃는 것처럼 비슷하게 바뀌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게 이제 입력 사진들입니다. 이거 잘 보시면 이렇게 하면 배우 프로필, 카페 감성, 스트리트 감성 뭐 이렇게 있고, 남자아이 같은 경우는 배우 프로필, 흑백 프로필, 터프가이 이런 형태로 생성 영상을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약간 닮은 듯 하면서도 어딘가 모르게 좀 이쁘게 나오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제 그래서 이건 동영상으로 이제 만들었던 케이스고요. 그래서 한 장 있는 것보다는 저렇게 움직여주면 조금 더 프로필로서 재미있지 않을까 해서 저희가 서비스에 이렇게 적용을 했습니다. 그래서 타사와 비교인데요. 사실은 각사마다 추구하는 방식이 좀 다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저희가 이제 중점적으로 봤던 거는 최대한 나를 닮았으면 좋겠다. 그리고 스타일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스타일이 잘 유지됐으면 좋겠다. 최소 입력 수량이 있었으면 좋겠다. 동영상을 생성해 주면 좋겠다. 그런 포인트를 두고 저희가 개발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희 왼쪽에 있는 게 저희 회사 거고요. 이게 실제 개발하신 분인데 본인은 만족하고 있습니다. <laughs> 본인은. <laughs> 근데 저희가 보기에는 참 이 사람 아닌 것 같아요. <laughs> 예, 근데 본인은 되게 만족해요. 그래서 굳이 이 사진을 넣겠다고 얘기를 해가지고 말리진 않았어요.
이제 그 다음에 저희가 이제 보고 있는 게 어, 사내 어, 생산성 향상 측면에서 보고 있습니다. 저희도 보면 이제 광고 부서들이 있는데 광고의 배, 그러니까 광고가 하는 그 물품은 바뀌지 않지만 그 배경을 좀 예를 들어서 추석이면 추석 배경에 좀 있었으면 좋겠고, 예를 들어서 테니스 코트 배경으로 했으면 좋겠고, 이런 요구사항들이 많이 있거든요. 근데 그때마다 찍을 수 없으니 그런 거를 배경을 생성해주는 기술에, 아, 그런 use case에 저희가 적용을 하고 있고, 또 저희가 캐릭터도 생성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캐릭터를 생성을 해서 실제로 대화형 이미지를 저, 아, 대화형 서비스를 저희가 제공을 할 때 이 캐릭터를 저희가 실제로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저희가 이제 기술 측면에서 말씀을 드리면 어, 서비스 측면에서 제일 중요한 게 사용자가 편하게 써야 돼요. 몇 번 말씀을 드리지만 그렇기 때문에 좀, 어, 입력 이미지 수를 좀 줄이거나, 그리고 좀 모션 움직임을 좀 다양하게 한다거나, 그리고, 어, 도메인을 확장을 해서 광고나 캐릭터 구축 아니면 다른 영역에 조금 더 저희가 발굴을 하고 있고, 대화할 때 이런 기술들이 잘 쓸 수 있도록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